운동 경력이 아예 없는 집순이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초코잡으로 헬스장 데뷔를 했어요. 동네 곳곳에 점포가 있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다닐 수 있는 편의점 같은 헬스장이 초코잡이에요. 회원가입은 인터넷으로 바로 가능하고요. 한 달에 이천구백팔십 엔으로 다른 체인점과 비교해도 아주 저렴해요. 여기서부터 실제로 다녀보고 제가 느낀 좋은 점, 아쉬운 점을 소개할게요. 먼저 좋은 점!
깨끗해요. 무료 와이파이가 있어요. 기계 사용법이 써있어요. 제모, 치아 화이트닝, 네일 아트, 노래방 등 헬스 말고도 즐길 수가 있어요. 집 근처에 점포가 많이 있어서 다니기 편해요.
반대로 좀 아쉬운 점!
사물함에 열쇠가 없으니까 귀중품을 둘 수가 없어요. 기계수와 종류가 별로 없어요. 소독 시트가 있는데 공용이라서 좀 더러운 느낌을 받아요. 가입 혜택으로 체중계 스마트워치를 받을 수 있는데 보충되지 않아서 아직도 못 받았어요. 매너를 지키지 못한 사람이 아주 가끔 있어요.
마무리! 운동 고수에게는 초코잡은 별로이겠지만 저 같은 초보자에게는 부담 없이 다닐 수 있는 좋은 헬스장이었어요. 여러분도 저와 같이 운동해요. 끝!